아, 아, 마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갑자기 튼 방송. 왜 틀었을까? 다행이다. 아무도 안 들어온다. 루루루루루, 루루루루루. 뭐야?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뉴뉴큐님, 헐, 생방 처음 봐요. 반갑습니다. 알림 오자마자 왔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국고탕지님. 또잉. 아, 왜 갑자기 방송 틀었냐면은, 오늘만 할 수 있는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데모 갑자기 떠가지고, 제가 또 옛날부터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오늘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도 있고, 그리고 요거 체험판도 해보고 싶어서, 예, 갑자기 방송을 켰습니다. 그냥 녹화를 할까 하다가 에이 뭐 그럴 필요는 뭐 있어, 그냥 클립으로 만들어보자 싶어서. 네, 다 좋아요. 예, 오늘은 그냥 혼자 하기에는 심심해서 들어온 방송이니까 짠, 국화빵. <laughs> 국화빵. 그냥 들어온 봉-, 방송이니까 그냥 재미있게 봐주시고 가세요. 음, 음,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이번에, 음, 오월에 나오는 게임이고요. 예, 호러의 명가 바이오하자드 시리즈 중 여덟 번째 시리즈 바이오하자드 팔 빌리지입니다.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그랬어. 바로 그 빌리지의 빌리지입니다. 오늘 방송일 아니잖아요. 예, 그냥 돌아왔어요. 어? 캐주얼, 스탠다드, 하드코어. 쉬운, 쉬운 걸로 하자. 그래, 뭐 괜히 스트레스 받을 일 뭐 있어? 그죠? 캐주얼. 응? 이 데모는 플레이 시간이 삼십 분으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알았어요. 에단의 딸이 성에 있을지도 모른다. 그래? 주인공이 에단이에요, 에단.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는 전통적으로 주인공이 레온, 크리스, 뭐 클레어, 질 발렌타인 뭐 이런 식으로 많았는데 세븐부터는 에단 헌트. 아, 에단 헌트는 뭐냐? 미션 임파서블 주인공이지? 좀 뭐 얻었어? 뭐지?
음, 보물이구나. 보물 얻었어요. 음. 어, 분위기 좋다잉. 잘 나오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어, 뜨거워, 뜨거워. 어디로 나가? 시작부터 막히고 있네요. 어, 열렸다. 헤헤. 음, 조사. 단단한, 아, 간단한 자물쇠가 달려있다. 뭐야, 이거? 사랑은 열린 문. 아, 뭐야? 어, 여기 길이 있었네? 이건 뭐야? 음, 나 뭐, 뭐 다 썩었어. 곰팡이 피고. 바이오하자드 세븐도 그랬지만 다 음식들이 곰팡이 피고 썩어 있고 그러네. 안녕하세요. 와, 레지던트 이블이다. 반갑습니다. 응? 전, 네, 응, 응, 각계, 전투, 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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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쥐도 귀엽네. 음, 그래픽 좋다. 녹슨 조각. 음흠. 뭐 저 앞에서 아이템 만드는 건가 봐요. 응애, 응애. 눈깔이다. <laughs> 응애, 응애. 눈깔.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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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뭐야? 바따님, 이준희님 안녕하세요. 제가 혜성님 방송 보다가 팬이 됐어요. <laughs> 뭐야? 어! 총도 있고 칼도 있네. 옙. 수정조각, 수정조각. 어떻게 할 수 있나? 야! 아싸! 아싸! 핫! 내가 독산동의 사심이야. 음. 음. 재밌다. <laughs> 화학용액. 음.
Where have they taken Rose?
뭐야, 자, 자막이 왜 안 나와? 자막. 켜기. 됐다. 뭐야, 이거? 사랑의 비너스. 그런 건가? 뭐지? 조사. 음, 뭐 넣는 건데 아직 뭐 넣는 게 없어요. 닫혀있고.
어디로 가야 돼? 어?
Oh, we meet again.
어허허! 또 뵙는군요. 듀크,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지?
Why are you here?
Where there's coin to be made.
장사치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말아야 하죠.
And have you found your daughter?
그거보다 따님은 찾으셨습니까?
No.
아니.
If she is truly here, the lady of the castle would have kept little Rose in her private chambers, would she not?
따님이 정말 이성에 있는 거라면 분명 드리트리스크 부인방에 있을 겁니다. 음.
Dimitrescu?
어, 요하나.
The very same.
갑자기 방송 킨 거 웃기지?
Why don't you take a look?
<laughs>
Maybe you'll get lucky. And speaking of looking, care to make a purchase?
음. 상점 이용. 뭔데?
Naturally.
응? 어? 음, 아까 그 수정이랑 이거 와인잔 팔 수 있나 보다. 어, 예.
As always, a trustworthy, fair exchange.
어, 예. 부자다. 총도 팔 수 있네. 근데 총이 없으면 안 되겠죠?
I've procured some new items for you, Mister Winters.
Customize. 아이템 보자. 보조 가방, 소지품 개수 늘리는 거. 응? 산탄 총탄약 만들기. 음, 제조법. 좋아. 어차피 플레이 타임 시간이 삼십 분밖에 안 되니까 shotgun으로 다 밀어붙이자.
I hope this one makes itself useful.
음, shotgun탄 몇 개씩이야? Shotgun. Shotgun 왜 안 사죠? 아, 이걸로 사는 거구나. 음, 음, 잠깐만. Shotgun탄 제조 하나 사고, shotgun탄을 와방 사자. 어차피 이 게임이, 응? 아, 이걸 살 걸 그랬나? 산탄총 연사 속도 크게 증가. 이걸 살 걸 그랬나? 네. 자, 무기 변경.
Thank you for your patronage.
아, shotgun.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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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시간이 없어서.
Oh, good. I was just thinking of ways to pass the time.
이 게임이 삼십 분 안에 빨리 해야 돼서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요. 아, 이거 개조 아무것도 못하네. 돈이 없어서. 자, 이제 빨리빨리 진행해보자.
Leaving so soon?
벌써 가십니까? 그래, 임마, 나 바빠. 이 게임 삼십 분 안에 빨리 깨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오늘 방송도 딱 삼십 분만 할 거예요. <laughs> 다시 말하지만 이거 삼십 분 하려고 하다가 방송 킨 겁니다. 그래서 요것만 빨리 삼십 분 클리어하고, 우와, 약초. 오늘 삼십 분만 이거 빨리 클리어하고 방송 끝낼 겁니다. 그래서 빨리 해야 되겠죠? 야! 야! 어, 아니네. 반대쪽에서 잠긴 것 같다. 이 삼십 분 동안 빨리 클리어해야 돼요. 안녕. 이쁜데. <laughs> 음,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여긴 아닌 것 같고. 어, 여기 뭐 있다. 하약. 조합으로 샷건탄 만들 수 있나? 오! 만들 수 있다. 아, 녹슨 조각이 모자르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뭐야? 뭐지? 뭐 얻었지? 빙, 반응이 없당. 길이 여기가 아닌가 봐. 잘못 온 것 같아. 아니, 시간 없는데? 빨리 해야 되는데. 여기 아닌가 봐. 여기 아닌가 봐. 다시 돌아가야 돼. 아까 왔던 데인가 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고 여기서 가야 되는 것 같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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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여기, 여기로, 여기로. 음, 음. 권총 열렸다. 어, 아, 아까 거기네. 나 왔던데. 아, 시간 낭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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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십이 분 남았어. <laughs> 이십이 분 안에 빨리 클리어해야 돼요. 과연 김혜성 클리어할 수 있을까요? 권총 탄약. 현재 육 분 지났습니다. 네, 그렇죠. 뭐야. 조사. 뭐 안에 뭐 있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 아이, 이 쓸, 쓸데없이. 에이, 쓸데없이. 시, 시간 낭비하게 하고 있어. 아유. 이번 바이오하자드 에잇 또 재밌겠지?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옛날에 내가 겐지의 티비 때 이거 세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세븐? 그때 생각나네. 뭐야? 아이, 무슨 양조에 대한 게 써있네요. 어? 아, 아니네. 저 눈가를 여기서 쓰는 게 아닌가 봐요. 자, 이쪽으로 가보자. 어, 이거 보시는 분들 약간 멀미나도, 멀미가 나시더라도, 예, 이해해주세요. 원래 이런 일 인칭 게임입니다. 예이! 뭐야? 길이 없는데? 여기 닫혀있고. 길이 없어. 어쩌지? 여기가 길인 것 같은데. 벌써부터 막혔다. 큰일 났다. <laughs> 안 돼. 벌써부터 막히기 있기 없기? 큰일 났네. 어? 뭐야? 이대로 사용할 수 없다?
아, 조사. 아, 아, 좋아. 여기다 끼는 것 같다. 눈깔. 내 오른쪽 눈. Thank you. Open. 어, 뭐야 이거? 아, 모기야 모기? 아직 여름도 안 왔는데? 으, 싫어. 아! 아니, 모기가 몸속으로 들어가네? 아야야야야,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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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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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laughs> I haven't cut open a man in a while.
어? 뭐야? 싸우는 거야 벌써?
Let me string you up, slice your jugular, and just watch.
오호! 뭐야? 살았다.
Taken alive, dead, which would you prefer?
우후! 우후! 도망 도망! 뭐야? 아이템 없는데? 우후! 도망 도망.
Just like that.
뭐야? 뭐지? 길이 없는디?
<laughs> You will look wonderful mounted in our hall.
Oh my god! 어디로 가야 돼? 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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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따. 어?
I can't hold back any longer.
아이, 와, 길 못 찾을 뻔했다. 당황해가지고. 도망. 와, 다행히도 쉬움 난이도로 해서 도망갈 수 있었어요. 호, 호, 죽을 뻔했네. 재장전. 바이오하자드 공통으로 재장전은 네모 버튼이네요. Thank you. 앉기. 원산 폭격. 어, 누구야? 어, 그 이번에 엄청난 유명한 그, 그 누나. 엄청 이쁜 누나. 누나! 누나! 예, 이번에 저 피브이 영상에서 엄청 인기 많았던 누나예요. 키 크고 아름다우신 누님. 되게 인기 많더라고요. 그죠? 공지가 없어서 하는지도 몰랐어요. 아, 예, 이게 오늘만 즐길 수 있는 데모라 제가 그냥 막 들어왔습니다. 이, 오늘만 즐길 수 있는 데모라 그냥 혼자 하려다가 들어와서 방송하는 겁니다. 그러니 뭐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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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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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붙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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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oh yeah. 뭐야 이거 얼떨 <laughs> 얼떨결에 찾아냈어. <laughs> 야, 야. 좋아. 어, 어두워. 어, 후레쉬. 어, 후레쉬, 후레쉬 있네. 후레쉬. 후레쉬, 깔끔하게 후레쉬. 깔끔하게 후레쉬로. 난 후레쉬가 좋아. 참이슬은 후레쉬. 뭐야 이거? Help me brother. 살려줘 오빠. 뭘 살려달라는 거야? 어? 드디어 이제 좀비가 나오는 건가? 으, 똥쑥간, 똥쑥간 안에 이상한 게 막 있어요. 이거 똥쑥간 맞지? 이거 똥 싸는 데 같은데, 으, 똥 싸는 데 아니, 이상한 무슨 곰팡이 같은 게 있어. 에이, 아무튼 여기 왜 열렸던 거야? 아이템도 없는데. 여기? 아이템 좀. 무슨 고문도구 같은 게 있어요? 감옥 안에 똥통 보고 기분 나빠졌죠. 어? 아이템. 아이템. 적합, 부적합. 뭐지? 사람 이름 같은데? 여기서 인체 실험 같은 거 하는 게 아닐까? 그지? 또 바이오 하자드니까. 이유연님, 여러분 이거 무섭나요? 예, 무섭습니다. 나름 공포게임이라고요. 왠지 누가 나올 것 같아. 자, 그리고 어, 샷건탄 녹슨 조각이 없어서 못 만들어. 어떻게든 샷건탄을 많이 만들어서 무쌍을 즐기고 말겠어. 뭐야. 식욕왕성, 식욕왕성. <laughs> 인체 실험을 했나봐요, 여기서. 무서워, 인체 실험. 뭘, 뭐야? 쉬. 사람이야? 뭐야? 어디서 똥, 똥, 똥이 떨어졌어. 어? 무서워. 무서운 소리 들려. 누구 있나? 누구 있어? 어? 어? 아이템. 어, 녹슨 조각. 탄약, 탄약, 탄약. 샷건. 오케이. 샷건 탄 채워졌어요. 다 죽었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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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쇠조각. 쇠조각 가지고는 뭐 못 만드네. 음, 구급약 하나 만들어주고. 오케이. 슉. 슉. 어디서. 오! 나왔다! Hey, come on! 우후후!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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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우후! 오! 오! 오, 많아, 많아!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이럴 땐, 이럴 땐 후퇴, 후퇴, 후퇴. <laughs> 후퇴. 작전상 후퇴. 자, 하타! 이리 와. 난 샷건을 가지고 있다고. 자, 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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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좋아. 신나는군. 또 없어? 에, 에. 어, 나 되게 잘하는 것 같죠? 좀 무서웠어요. 권총 탄약은 엄청 많네. 휴, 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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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소리가, 소리가 너무 리얼해. 어, 뭔 소리야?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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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오씨. <laughs> 오씨. 오, 오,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놀랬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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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었다. 아, 아, 와.
오, 오, 쫄깃쫄깃하구만. 파이프 수류탄. 파이프 수류탄. 장착. 던져볼까? 어디 보자. 어, 저기 있다. 자, 우선은 사람 많, 오, 많이 있다, 많이 있다. 이때 던지자! 꽁! 아싸! 야, 재밌다. 재밌다. 이거지. 이게 나를 깨워주는, 나의 본능을 깨워주는 게임이야. 좋아. 또, 또 어디서 나오냐? 와, 음, 번쩍번쩍하네, 정신이. 그래. 이게 나의 본능이야. 사륙의 본능. 아, 저놈은 샷건이다. 어딨어? 어딨냐고? 응, 아이템은 다 챙겨야 돼요. 야, 오케이. 어? 자. 야, 야, 머리! 헤드샷! 헤드샷! 아! 으, 가드. 가드하고, 머리, 머리! 재장전. 어, 죽었다. 휴, 휴, 휴. 무서웠죠? 어, 이거 뭐야? 아, 가는 곳은 아니구나. 자, 진행. 아, 무서웠어. 몇 시간 남았냐? 십삼 분 남았어. 어떡해? 어, 여기 열쇠가 없네. 샷건.
I can't believe Cassandra caused all this mess.
뭐야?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도망. 도망갑니다. 무서워요. 저, 오호, 이제 그만하시지.
Quit your games.
어딨어?
Which tools do you prefer?
어떤 도구로 괴롭혀줄까? 어? 아삿! 없었어, 없었어. 도망, 도망. 오호! 오호호! 슉. 슉. 어, 뭐야? 후후후. 무서워.
Squeeze the blood out when they're alive, and it's that.
인간을 산채로 피를 짜면 더 달아지지용. 오, 그래요? 저 괴롭히지 마세요.
Where are you going, little one?
어딜 가는 거니, 꼬맹아? 오, 어머머머머. 으, 아유. 아, 이쁜 누나, 이쁜 누나. 이쁜 누나, 이쁜 누나. 뭐야, 깼어. 오늘 방송은 <laughs> 여기까지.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끝나? 뭐 허무한데?
끝? 캡콤. 이 끝이야?
As the midnight moon rises on black wings, we await the light at the end.
검은 날개를 단 만월이 떠오르면 우리에게 남은 일은 마지막 빛을 기다리는 것뿐.
In life and in death, glory to Mother Miranda.
삶과 죽음 안에서 마더 미란다님께 영광을 바치오니. 엄브렐러 표시다. 엄브렐러 표시. 예, 바이오하자드 그 뒤에. 어. 그만 좀 징징거리시지. 거의 다 왔어. 허허허허허허.
Rose, where are you?
로즈, 어디에 있는 거니? 들려요? 혹시라도 아직 살아있는 사람이 있다면 내 집으로 놀러오세요. 아니, 밭 근처에 있는 루이자 집으로 놀러와요. 올해 오월 엄청난 게임이 출시된다. 응?
Oh no, they're coming.
어, 이런 녀석들이 오고 있어.
Who is? What the hell was that?
누굴 말하는 거죠? 아까 그건 뭐예요?
Stop shouting.
어머머머머.
You'll draw the monsters.
간소리 내지 마. 괴물들을 다 불러 모을 셈이야?
Tell me what is going on around here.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It doesn't make any sense. Mother Miranda has always protected us.
마더 미란다님이 항상 우리를 지켜주고 계셨어요. 그런데 어째서?
You escaped my little brother's idiot games, did you?
동생의 바보 같은 게임에서 용케. 오, 미인 자매들. 아야야야야.
See how special you are.
아야야야. 이쁜 누나. <laughs> 그들이 모든 것을 앗아갔다.
That's all that's left from your entire village? All that's left?
마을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이게 다요?
There is no one left!
살아남은 사람이 없어. 으악. 으악. 으악.
We can bust out with this.
이걸로 나갈 수 있을 거예요. 붕.
And gentlemen, we thank you for waiting.
뭐야?
And now let the games begin.
다시 되찾아야 한다.
There is no safe! Every sorry bastard out there has been ripped into half.
와, 우와, 재밌겠다.
Tomorrow we'll all be dead.
아, 혜성 이제 오월만 기다립니다. 크리스 레드필드, 이쁜 누나,
Winters.
Ethan.
뚱땡이,
Poor Ethan.
이단 윈터스, 어서와. 레지던트 이블 빌리지 말고 사서 하세요. 뭐야? 이거 놔. 얌전히 있어.
I gotta say, I'm surprised you made it this far.
이것만 말해두지.
It'd be a shame if something happened to you now.
자네가 여기까지 오다니 정말 놀라워. 자네에게 무슨 일이 있다면 유감이야.
You killed Mia.
네가 미아를 죽였어.
Now do me and finish the job.
이제 나까지 죽이고 할 일을 끝내시지. 지금 예약 접수 중. 예, 오늘 새벽에 이제 체험판이 끝나요. 이게. 그래서 한 건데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네. 되게 허무하다. 이제 막 무서워지려나 재밌어지려나 했더니 끝나버렸어.
자, 여러분 좋은 저녁 되세요. <laughs> 바이바이. 그래도 빨리 끝냈다. 빨리 끝내서 다시 보기 하는 사람들 편할 것 같아. 여러분 좋은 저녁 되세요. 이것 봐. 오늘 다섯 시부터 이제 지금 밤 새벽 한 시까지만 플레이할 수 있게 지금 딱 플레이 가능이 나와서 해본 겁니다. 아, 재밌다. 기대는 되겠다. 재밌겠다. 네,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시고요. 어, 내일 또 월요일부터 출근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또 출근하시고, 또 공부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학교 또, 예, 등교하시고 좋은 한 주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에, 또 유진이 우는 소리가 들려. 저는 또, 예, 가정을 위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님바. <laughs> 바이바이.